4, 5일이면 막걸리 한 박스를 드신다는데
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뽀로로예요.
생각보다 많은 양.
오마이 뽀로로죠.
아주머니가 지난 세월
정말 오랜만에 등장하는 뽀로로인데요.
12,000여 병 이상.
오늘은 마크브롤의 설날 2회차예요.
3배의 물 용량과 맞먹을 정도.
벌써 외가 친가집으로 가고 있긴 한데 친척집으로.
너무 많이 드신 건 아닌지 일상생활이 가능할까 싶은데
저기 빨간 불빛은 버스고요.
쉬어 있겠다.
그리고 여기 있는 빨간 불빛은 승용차예요. 불을 꺼볼게요.
많이 먹진 않아.
저렇게 승용차가 똑바로 보이네요. 버스, 저 노란 불빛 4개가 버스거든요?
많대요. 적으로 한 한 모금씩 나누어 작은 양을 마시기 때문에 일상에 큰 무리가 없다고.
1도 안 보이네 거의. 저 노란 불빛 4개요. 작은 보이죠?
오후에도 막걸리에 빠져 계신 모습.
자동차 하고 또 자동차 하고 또 자동차. 뒤쪽에는 거의 뭐 다 습기가 찼고
어딜 가든 막걸리를 챙긴다는 아주머니. 가족들을 위한 간식 준비.
여기에도
일을 하다가도
자동차가 있습니다.
또 되고 또 막걸리.
와,
물 대신 챙겨 나온 막걸리를 빨래를 널다가도 잠시 지치는 느낌이 들 때면 또다시
팔지. 아이고, 저 불빛들. 팔지. 팔지.
또 수고했어.
또 차 언제까지 정체인 거야?
막걸리 한 모금으로 기력을 찾는다고.
9시 24분?
물도 안 드시네요.
일상 대부분 물도 식사도 막걸리로 대신하는 만큼 아주머니가 있는 곳 어디든지 막걸리가 있어야 한다는데.
아이고.
아이고 다리야. 한 모금씩 또다시 어느새 한 통을 비운다. 이거 반복 아니죠?
너다 승용차.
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?
또 승용차.
그냥 막걸리 먹는 거예요.
뚫린다, 뚫려.
예.
오, 빨리 간다.
좀 많이 먹으면은 그냥 이제 역류 현상이 일어나고 이렇기 때문에 밥을 못 먹어요. 살기 위해 막걸리를 먹는다는 아주머니.
살기 위해 먹는 게 아니라 몸이 다 망가지는 건데?
설레는 여행의 시작. 해외도 국내도 원하는 여행이 가능한 곳.
그건 또 진짜 소리.
아이고, 얘 좀 불빛이 보이기 시작하는데.
익스피디아입니다. 나만의 여행 유토피아. 익스피디아.
청정제주 숙취 비법과 탄산의 만남. 숙취의 예스코. 살기 위해 막걸리를 먹는다는 아주머니. 결코 좋아서 드시는 게 아니라는데.
아이고. 버스가 그냥 여기에 이 불빛 버스인데
많겠네.
지금 저기는 불빛 안 보이네요.
심한 당뇨로 고집이 강했던 아주머니.
저기는 불빛이 일단 버스거든요. 저 불빛이 버스예요.
당뇨 치료를 위해 위 절반 이상을
진짜 안 보여요, 진짜.
음,
잘라낸 위우회술을 받았다는데
오, 야, 버스. BUS.
어머,
건강해질 거라는 기대와 달리
밥 먹기 힘들었구나.
음식을 먹기만 해도 급기야 보기만 해도 구토를 시작했다.
아이고.
보기만 해도요. 수술 3개월이
아이고, 일단은 주행 영상도 마저 끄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들어가세요.